자, 반갑습니다. 크립토트렌드 이선생입니다. 자, 제가 저번 주에 네, 수익을 정말 많이 내드리지 않았습니까? 자, 저번 주 제가 자, 이때죠. 삼 일 전이면은 어, 십구 일이에요.
자, 반갑습니다.
저번 주 목요일 날 제가 어, 폴리메시, 아더, 이 스팀코인 무조건 떡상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때 당시 폴리메시 백팔십팔 원에 잡아드렸는데, 자, 이거 보십시오. 추천드리자마자 사십 퍼센트 떡상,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 찍어냈었던, 찍어드렸었던 코인 바로 폴리메시였죠. 그 다음 추천드렸었던 코인이, 자, 아더코인도 제가, 어, 백삼 원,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아더코인 저는 매수한다고 하면 백십일 원, 백삼 원이 들어갈 거다. 이때 당시에 이제 저번 주 목요일이었죠. 지금 이 아더코인 만약에 매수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 저는 백십일 원, 그 다음에 백삼 원, 백삼 원, 야, 이때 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저번 주 목요일 날 이렇게 백십일 원, 백삼 원 이렇게 두 번의 기회가 있었습니다. 매수하고 나서 자, 바로 아더코인 엄청나게 급등이 나왔었죠. 거의 육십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지금도 아더코인은 매수가 가능한 자리예요. 네, 지금 매수 기회가 왔고, 어, 저도 소액으로 조금 다시 한번 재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매수 네, 걸어놨고, 어쨌든 이렇게 수익을 제가 뽑아내 드렸다. 네, 그 다음에 자, 스팀, 스팀도 이백사십사 원부터 추천을 해드렸었죠. 자, 스팀코인도 주말간 자, 저번 주, 어, 요 구간에서 제가, 어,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살짝 눌렀다가 출발을 했는데, 자, 제가 이백사십오 원, 어, 요 라인부터 좀 집중적으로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추천 이후에 삼십 퍼센트 가까운 급등, 네, 이렇게 수익을 뽑아냈죠. 자, 그 다음 또 저번 주에 강조해드렸었던 코인 바로 비트코인 에스브이. 자, 오만 팔천 원 요 구간 넘겨주면은 칠만 이천 원까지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전고점 어, 여기 돌파까지도 한번 가볼 수가 있는데, 만약에 여기서 돌파 못하고 꼬꾸라진
자, 오만 팔천 원 돌파하면은 칠만 이천 원까지 간다. 근데 돌파 못하고 빠지면은 요 자리까지도 올 수 있으니까 일단은, 어, 일 차적으로는 오만 팔천 원 돌파하고 지지해주면 그때 들어가자 해서 비트코인 에스브이도 제가 문자로 다 발송해드렸었고 텔레그램 방에서도 공지를 다 해드렸었죠. 그래서 이 비트코인 에스브이가 그 다음날 자, 바로 이렇게 초급등을 해버렸습니다. 오만 팔천 원. 자, 여기죠. 슈팅 나오고 요 구간에서 지지해주니까 바로 이렇게 슈팅 삼십 퍼센트 넘는 수익, 어, 이렇게 다 찍어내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또 제가 저번 주 금요일날 아더, 폴리메시 이 다음으로, 어, 코인 추천 어떤 거 들어갔었냐?
자, 그때 당시 영상 같이 보시게 되면 바로 골렘이었어요. 골렘. 이 일 년선 돌파가 얼마 안 남았고 돌파 이후 지지해주면 한번 쏜다. 이렇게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되면 어, 이 골렘도 약간 슈팅이 한번 나올 수 있는 그런 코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자, 이것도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제가 그때 당시에 자, 골렘 이렇게 어, 문자로도 발송을 다 해드렸어요. 저번 주 금요일날 자, 골렘 이백칠십 원, 이백육십 원 이렇게 두 번 나눠서 사시고 목표가는 삼백 원 이상부터 자율매도 하셔라. 시월 이십일 방송 추천 코인이다. 이렇게 제가 문자까지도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골렘 오늘, 오늘 일 분봉이에요. 오늘 일 분봉. 자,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자, 저번 주 금요일날 이때 이백칠십 원에 한 번 사고 이백육십 원에 한 번 사라. 그래서 뭐 이 차 매수까지 진행 안 되신 분들은 일 차 매수 금액 이백칠십 원 기준으로 자, 오늘자로 자, 일 분봉이에요. 일 분봉. 바로 이렇게 슈팅 터져버렸습니다. 십오 퍼센트. 그때 추천해드렸었던 가격보다 지금 더 높죠. 네. 그래서 이렇게 종목들, 슈팅 나오는 종목들 제가 매일매일 발송해드리니까 자, 실시간 무료 체험은 이쪽 번호, 자, 크립토트렌드 실시간 문자 무료 체험 신청은 아래 번호 공일공 사사삼공 육구삼공 번호로 성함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급등 나오는 종목들 다 보내드리도, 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신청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무료 체험 한 종목 또 나가도록 할게요. 자, 바로 에이브 코인입니다. 에이브 코인을 제가 왜 가져왔냐면 어, 주말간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았어요. 자, 주말부터 해서 지금 이제 토요일날 오 퍼센트 급등, 그리고 이제 일요일날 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십삼 퍼센트 가까이 급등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와주면서 직전의 고점들을, 어, 계속적으로 지금 돌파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이때 쌓여 있었던 이 매물대까지 소화를 해줬습니다. 자, 이 에이브 코인은 저희 방에서 주말간 이렇게 십 퍼센트 넘는 수익 내고 또 재진입을 지금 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어, 구만 오천 원 라인에서 한번 매수가 들어가서 어제, 어, 전량 익절한 다음에 지금, 어, 흐름이 지금 추세가 꺾이지 않아 가지고 지금 재매수를 들어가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에이브 코인은 제가 이렇게 십 퍼센트, 자, 이렇게 보시면은 십 퍼센트 넘는 수익 찍어내드리고 재진입하는 코인이니까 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저는, 어, 현재 매수 평균가가 십만 팔천오십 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고점 부근이긴 한데 손절가를 구만 구천 원 잡고 진행을 하는 겁니다. 일 차 매수만 들어갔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막, 어, 이제 막 들어갔어요. 백만 원 정도 매수 들어갔고 평균가, 매수 평균가 십만 팔천오십 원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지금 마이너스 영 점 사이 퍼센트 찍히고 있는데 어, 만약에 이 종목이 십만 원 이탈하지 않으면은 저는 십이만 원까지는 일단, 어, 십이만 원까지는 단기 목표가를 보고 있어요. 이렇게 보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에이브가 요 구간 일 차 매물대를 소화를 해줬습니다. 일 차 매물대를 소화를 해줬고, 지금 여기 한 번의 저항, 지금 이 두 번의 저항, 여기까지만 돌파를 해주게 되면, 자, 이쪽 여기 보이시죠? 여기에 있는 매물까지 한번 돌파하려고 하는 흐름이 충분히 나와줄 거라고 봐요. 그래서 일 차 목표가, 일 차 목표가는 이제 십이만 삼천 원 정도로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흐름에서 이렇게 꺾이지 않고 쭉 간다면 아마 십이만 삼천 원까지는 충분하게 상승, 상승 탄력을 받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판단돼서 에이브를 진입을 했고요. 만약에 이 에이브가 여기서 돌파 못 나오고, 자, 돌파 못 나오고 빠진다면, 자, 여기서 돌파 못하고 빠진다면 여, 이렇게 직전에 여기 매물이 많이 쌓여 있었던 요 구간을 지금 돌파를 해줬죠. 그리고 이 장대 양봉의 어, 절반 부근, 이 부근을 지켜주지 못한다면 다시 이렇게 흘러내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 제가 십만 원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라인을 지켜주지 못하면 손절을 고려해 봐야 되는 종목이에요. 근데 이렇게 어, 여기서 여기까지만 눌러줬다가 또 지켜주면 다시 이렇게 올라가려고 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에이브코인 좀 단기적으로 어, 상당히 좀 좋은 추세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최근에 이제 잡알트들 장세가 돌았고, 이제 주말부터 좀 그 준 메이저 코인들, 어, 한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에 상장했었던 그런 코인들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서 파워가 좀 강해 보였었던 코인이 에이브 코인이어서 저는 에이브 코인을 네, 들어가는 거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도전해 보실 분들은 지금 가격에서 일 차 아니면은, 어, 요 가격, 요 가격에서 이 차 매수까지 일 차, 이 차 요런 식으로 진입을 해서, 어, 여기 이제 손절가, 손절가는 타이트하게, 어, 타이트하게 이제 한 구만 칠천 원 정도 이탈하면은 손절하는 건데, 만약에 이제 요 구간에서 일 차, 이 차 매수했는데 쭉 슈팅 나오면 일 차 목표가는 십이만 삼천 원. 그 다음 여기서 돌파가 나온다면, 자, 여기 십오만 원 라인까지는, 어, 상승 여력이 있을 거라고 봐요. 어, 여기까지가 여기서 이제 직전에 하락을 쭉 했다가 여기서 올려주고 그 다음에 계속적으로 못 올려주는 구간이 십오만 원 구간입니다. 근데 십이만 원 요 구간은 한 번씩 이렇게 올려줘요. 한 번씩 이렇게 올려주는데 이 십이만 삼천 원을 돌파하게 되면 일단은, 어, 고비는 십오만 원입니다. 십오만 원. 그래서, 어, 지금 매수하고 만약에 십이만 삼천 원까지, 어, 쭉 가면은 이때 한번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은 십오만 원까지 보셔도 네, 좋을 것 같은 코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에이브 코인 한번 도전해 보실 분들은 지금 가격에서 일 차, 어, 혹은 여기서 일 차 아니면은 여기까지 한번 기다려 보셨다가, 기다려 보셨다가 진입을 하셔도 되고, 어, 나는 조금 이거를 소액 정도로만 하고 싶다면은, 어, 요 자리에서 그냥 일 차 매수 들어가시고 손절가는 이제 구만 칠천 원 이탈하면은 손절 잡는 건데, 약간 오 대 오 확률이긴 합니다. 여기서 어, 목표가까지, 일 차 목표가까지 갔을 때 십사 퍼센트의 수익을 볼 수 있고, 반대로 빠졌을 때 손절을 고려해 봤을 때는 마이너스 십 퍼센트인데 저는 이 손절보다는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확률이 좀 더 크다고 판단돼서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도전을 해보실 분들은 내용 참고하셔서 네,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분들 좀 더 디테일한 매매 전략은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다 공지를 해드리고 있죠. 자, 아이콘도 시월 십삼일 날 추천드렸었는데 이때 이백이십오에서 이백이십칠 원, 어, 요때 매수 괜찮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아이콘도, 어, 이때 당시 시월 십삼일 날, 어, 요 구간에, 요 구간에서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죠. 보시면은 이제 이백이십육 원에 이백육, 이백이십오 원 요 라인에서 이제 매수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바닥 찍고 거의 삼십 퍼센트 넘게, 어, 수익이 찍혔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이콘 팔면서 갔는데 십이 퍼센트 사십사만 원 수익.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전부 다, 다 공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문자는 문자대로 이렇게 다 드리고 있고요. 자, 이렇게 다 드리고 있고, 문자보다는 그냥 텔레그램 방 입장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여기 링크 바로 클릭하시면은 입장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어, 텔레그램 방 입장 하실 분들도 이렇게 링크 클릭하셔서 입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네, 오늘 추천드리는 종목은 에이브 코인이고요. 네, 정말 지금 추세가 상당히 좀 좋다라고 판단이 돼요. 그래서 오 대 오 확률이지만 수익을 볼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높다라고 판단이 됐고, 이렇게 거래량, 어, 거래량들이 최근에 좀 잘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어, 급등하는 그런 코인들이 이제 체인링크, 자, 보시면은 이렇게 쭉 급등이 나오죠. 근데 시가총액이 높은 코인들이에요. 에이브도 시가총액이 어, 일 점 오조, 그러니까 좀 무거운 코인들이 지금 움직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저번 주에는 자발트 위주로 움직였었다라고 하면 이번 주는 좀 시가총액이 무거운 그런 코인들이 상승을 좀 견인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이 에이브 플러스 이 퍼센트 급등 나오고 있는데, 또 이제 영상 업로드가 되면 이게 뭐 쭉 더 갈 수 있, 더 갈지 아니면 제자리일지 모르겠지만 조금 더 빠른 정보를 받아보시려면 자, 이쪽 번호 공일공 사사삼공 육구삼공 번호로 성함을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네, 여러분들도 네, 무료 체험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여러분들, 어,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